다니엘 오백십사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새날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힘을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즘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 마음이 따뜻해지고 주님 힘이 납니다. 목사님 통하여 들려주시는 주님의 그 위로와 말씀이, 위로의 말씀에 확신이 생기며 기쁨이 생깁니다. 어, 조금은 막연했던 추상적이었던 단어들, 그 실체가 깨달아지고 느껴지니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동행한다, 내가 믿음을 가졌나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셔서 확신을 갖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주님 말씀해 주시는 것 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세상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믿지 못하는 것들, 생각도 못한 것들을 우리는 주님 말씀을 통해 듣고 그것을 믿고 행했다는 것, 실천했다는 것, 그것부터가 믿음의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정말 전에는 그 믿음이 온전히 다 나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져서 은사를 받아서 내가 성장하고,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내가 성장하는 것. 그러나 오로지 목적이 나와 가족에게만 있었던 이기적인 자였지만, 오늘은 그 믿음이 남을 위한 것이고 남을 위해서 할 때 기쁨과 행복이 있다는 것이 정말 그 믿음의 시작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려주시니 주님 분명히 알겠습니다. 그런데 참 그것이 제가 방클에 와서야 그 실체를 접할 수 있게 된 것 아닙니까, 주님? 정말 그렇습니다. 이곳에 와서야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을 위해서 어, 정말 조금이라도 좋은 말을 해주고 어, 정말 남을, 남에게 무엇을 사준다는 것이 기쁘고 그런 것들이 깨달아졌으니 주님, 이제는 주님께서 저에게 믿음을 주셔서 시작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셨고 그것이 기쁨이 됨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공간을 치우며 이제 방주를 만들기 시작할 때 이제 주님께서 이 방주 안에 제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있을 때 저를 이끌어 가시고 저에게 더욱더 어, 주님이 원하시는 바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소망을 주시고 주님 앞에 그렇게 살아갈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좋은 말이지만 막연했었던 것들, 내가 잘하고 있나, 내가 확실히 서 있나 라고 항상 의문을 가졌던 것들에 대한 명쾌한 답을 오늘 들어서 정말 마음이 가볍고 확신이 생기고 이제 흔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습니다. 참 주님, 참 늦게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남은 시간은 주님 확신 가운데 주님이 주신 믿음의 은사가 이제 그것을 제가 순종하여 행할 때 더욱더 주님이 이끄심으로 행하게 하심으로 믿음으로 또 치유로 선포로 그렇게 나아가 다른 영혼을 돌볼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저를 다른 사람을 위하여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